포프. 자, 초각은 저렇게인데 뭐 그냥 스부 다는 게 좋겠죠? 초각은 이십일 콤 무무의 방해막. 자, 리더 불 네 개 이상 연결하면은 데미지 반감 삼 콤증, 칠 콤보 이상일 때 데미지 경감 이십일 배. 야, 이건 뭐 그냥 초보자용 되게 쉬운 리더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 뭐 그런 느낌이고, 뭐 액티브 지울 수 없는 드롭 상태 모두 회복, 한 턴 동안 데미지 사십 퍼센트 경감, 조작 일 점 오 배. 뭐 스킬이 나쁜 건 아닌데 세 턴 정도로 줬어도 되지 않을까? <laughs> 네 턴 좀 아쉽네요. 좋기는 한데, 그러니까 네 턴 정도면은 뭐 그래도 뭐 다방면으로 활용할 수 있으니까 뭐 경감용으로 쓰든 뭐 지운불가 회복용으로 쓰든 조작용으로 쓰든 뭐 던전 구조만 잘 알고 있으면은 쓰기 좋은 건 맞는 것 같아요. 예, 시울프에 쓰기 좋겠죠? 다방면으로 해주니까. 뭐 어쨌든 시울프에 쓰려면은 초각성의 스부를 어지간하면 써야 될 거고. 자, 넘어가죠. 뭐 시울프 <laughs> 말고는 모르겠네. 넘어갑니다. 자, 얘는 삼속각이 됐죠. 사스부의 조작 두 개, 가드브레이크. 가드브레이크도 마찬가지야. 삼속각이랑 가드브레이크? 어우, 마음에 안 들죠. 아무튼 삼속각을 하나 더 달아도 그렇게 세진 않을 거예요. 자, 리더 오십 퍼센트 이하일 때 데미지 경, 경감. 삼속성 이상 동시 공격 시 데미지 경감, 공격 이십 배, 삼 콤증. 체력 몇 퍼 이하일 때 데미지 감소, 이런 거는 진짜 다 구려요. 예를 들면은 체력이 한 오십오 퍼센트일 때 라고 생각을 해봐요. 체력이 한 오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 내, 내 체력에 한 육십 퍼센트 되, 되는 데미지를 받았어요. 죽어버리죠? 정말 기분이 나쁘죠? 자, 아무튼 액티브 봅시다. 한, 에이치피가 일이 는다. 한 턴 동안 속성 흡수를 무효화 자신의 공격력이 다섯 배. 나는 이게 체력이 일이 되면서 쓸 스킬인지 모르겠어요. 이건 뭐 그냥 컨셉 맞추려고 체력 일이 되는 효과를 넣었나 본데, 그럴 거였으면 효과가 더 강력했어야 돼요. 최소 속성 흡수는 두 턴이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무튼 그래요. 구려요. 우마랑용이요? 그냥 체력 일 되는 게 너무 꼴보기 싫은데요? 딴 애 써도 되잖아. 어떤 파티인지는 몰라도 그냥 발렌타인 안드로메다 같은 거 써도 되는데 굳이 체력 일을 만들어야 되냐고요. 각성이 뭐 엄청 좋은 애도 아니죠. 그냥 스킬 부스트 좀 많다, 요 정도란 말이죠. 좀, <laughs> 좀 그래요. 얘는 진짜 안 쓸 것 같아. 그 아까 그 마트리프 얘 enhance 배율 올리려고 얘를 이 포프를 쓰기에도 구리죠. 스스스죠. 이런 게 아니지. 스스스는 아니지. 그냥 얘가 쓰레기인 것 뿐이지. 뭐 아무튼 얘는 진짜 안 쓸 것 같아요. 다속에서도 쓰기 힘들어. 넘어갑니다. 레마도사 포프. 얘는 환생이니까 초각이 다르겠죠? 요거는 누가 봐도 프림이랑 쓰라고 만든 것 같기는 해요. 뭐 L자 달고 있기도 하고 리더가 칠십육인 것도 그렇고요. 아무튼 뭐 프림이랑 쓰라고 만든 것 같지만 프림은 그래도 답이 없다. 자, 아무튼 봅시다. 뭐 초각성까지 하면은 뭐 사스부가 되기는 하는데 진짜로 프림에 쓸 거라면은 무조건 사스부로 써야 돼요. 그거부터가 일단 마음에 안 들어. 선글라스도 좋은데 말이야. 응? 아무튼 각성 자체는 뭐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리더 십 콤보 이상일 때 데미지 반감, 공격의 세 배, 불물 동시 공격 시 데미지 경감. 뭐 그냥 세실 정도인 듯? 세실이 저런 느낌 아닌가? 세실 같은 느낌이고, 액티브는 두 턴 동안 데미지 흡수를 무효화, 모든 드롭의 잠금을 해제하고 불물 빛으로 변화. 이게 얘만 봤으면은 괜찮아, 괜찮을 수, 수도 있는데, 그 일 판에 나이아 콜라보에 토도로키 쇼토라고 있거든요. 걔 보니까 얘가 좀 요게 이제 나왔는데, 이제 액티브가 세 턴 동안 데미지 흡수를 무효화, 모든 드롭의 잠금을 해제하고 모든 드롭을 불물 회복으로 바꾸거든요. 저는 토도로키 쇼토 스킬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초반에도 쓸 수 있는 점도 그렇고 지속도 한 턴 더 길고요. 물론 액티브 턴 차이가 나기는 하는데, 포프는 불물 빛으로 만드는 데 비해 토도로키 쇼토는 불물 회복으로 만들어서 기본적인 안정성도 더 좋거든요. 각성은 솔직히 비슷합니다. 각성은 비슷한데 아닌가? 좀 많이 다른가? <laughs> 근데 시울프에 쓴다 생각하면은 칠쿰각이 많은 쪽이 enhance 배율을 더 받아서 더 괜찮긴 하거든요. 프림은 쓰지 마세요. 프림은 안됩니다. 진짜 구려요. <laughs> 아무튼 이 토도로키 쇼토가 있어가지고 포프가 좀 아쉬워진 것 같아요. 별론 것 같아. <laughs> 갑자기 토도로키 쇼토가 더 좋아 보여서. 뭐 얘만 놓고 봐도 근데 사실 나쁘지는 않아요. 얘 나쁘지는 않은데 저걸 보고 나니까 좀 안 좋아 보이는 그런 느낌인 거죠. 뭐 쓸만한 정도는 된다고 봐요. 근데 프림이랑 쓰라고 만든 것 같지만 그래도 쓰려면 시울프에 써야 되지 않을까 그런 느낌이 듭니다. 신비용? 신비용으로 괜찮을 것 같긴 하네요. 뭐 얘든 쇼트든. 넘어가죠. 아쉽네. 자, 장비. 얘는 특이하게 장비인데 이게 속성이 바뀌죠. 자, 팀체각 두 개, 독막 세 개, 선글 하나. 액티브는 데미지 격감. 에이치피 오십 퍼센트 이상의 경우 불속성 enhance 네 배. 솔직히 액티브 구리고요. 각성? 좋은 건 아니에요. 내성 장비들이 다 그런데 내성이 딱 맞을 때만 쓰거든요. 근데 내성이 딱 맞아도 액티브가 너무 구리고 턴이 짧은 편이라서 애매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장비는 뭐다? 구린 장비다. 구린 장비긴 해요. 근데 사내성의 팀 체력 각성 두 개라서 뭐 액티브 안 올라오게 할 수 있으면은 뭐 쓸만한 여지는 있기는 하다. 뭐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뭐 내성 장비들이 딱 맞아야만 쓰는 경우가 많아, 많아서 잘 쓰이진 않을 겁니다. 그냥 본체로 뭐 이런 거 가끔 뭐 쓰다가 어? 이거 딱 맞는데?
하면은 가끔 쓸 수 있는 정도, 뭐 그 정도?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넘어가죠. 자, 해들러 봅시다. 자, 초각성은 저렇게인데 얘는 왜 초각성에 삼색각이 있냐? 아무튼 웬만하면은 무무각을 초각으로 쓰고 바면은 장비로 다는 게 좋겠죠? 리더 악마타입 올파라 이 점 구 배, 어둠의 이 콤보 이상일 때 공격력 여덟 배, 이 콤증 추가타 일. 야, 경감 빼고 다 있네요. 진짜 아깝다. 그리고 경감 달려 있었으면은 썼을 것 같은데 난. 그래서 경감이 없는 거죠. 자, 액티브. 두 턴 동안 악마 타입의 공격력 세 배, 적의 행동을 두 턴 지연. 보통 턴밀은 본체로 잘 안 쓰긴 하니까. 잘 안 쓰는 이유가 그렇게 자주 필요한 스킬도 아니면서 턴만 길어가지고. 그래서 얘는 안 쓸 것 같네요. 일단 액티브가 너무 별로라서. 이 정도 각성 갖고 있는 애들은 찾아보면 있거든요. 뭐 지금 생각나는 게 목레가토? 목레가토가 사스부에 십 콤각에 칠 콤각에 무무각에 이렇게 있죠. 그래서 목레가토 같은 애가 훨씬 나으니까 이런 건 안 쓸 것 같고요. 자, 진화체 사스부 요거 때문에 삼속각이 있는 거구나. 방해 완막에 띠. 리더 불을 다섯 개 이상 연결하면은 데미지 반감 삼 콤증. 어둠 불 동시 공격 시 데미지 경감, 공격력 이십삼 배. 어둠 불은 구리죠. 아까 그 대마왕 버언이 어둠 불 쓰는 거였지만 솔직히 믹스에서 얘를 쓸 이유는 없고 쓸 거라면은 차라리 비-, 그 대마왕 버언 두 개 쓰는 게 맞아서 이건 진짜 쓰잘데기 없고. 액티브 모든 드롭 잠금 해제하고 불물 어둠 회복으로 변화. 오십 퍼센트 이상의 경우 속성 흡수 무효화. 두 턴 속성 흡수 무효화인 건 좋기는 한데 오십 퍼센트 이상일 때만 발동이라 좀 별론 것 같네요. 아, 좀 약할 것 같아. 삼속각 네 개 가지고는 좀 약하거든요? 좀 약할 것 같아. 그 아까 뭐 마트래프 enhance 배율 올려주긴 하는데 뭐 내성도 두 개나 있고요. 그렇긴 한데 액티브가, 액티브가 좀 판갈이도, 그러니까 원래 이런 게 이제 삼속에 걸맞는 판갈이긴 한데 마트래프 같은 애는 이제 스킬 차지를 해줘야 된단 말이죠. 아, 이게 참 그래가지고 애매한 것 같아요. 답답합니다. 그래서 각성 저거 내성 달고 있는 건 좋기는 한데 액티브가 좀 별로여가지고 활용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안 쓸 것 같네요. 저는. 저는 안 쓸 것 같고 그냥 기본적으로 보편적으로도 잘 안 쓸 것 같아요. 그냥 뭐 내성용 진짜 넣을 거 없는데 어? 내성? 챙겨야지 하고 넣을 수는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액티브는 봉인한다 생각하고 액티브는 장비만 쓴다 생각하고 뭐 쓸 정도는 되지 않을까? 그런 느낌 듭니다. 넘어갈게요. 뭐 지금 딱 생각난 건데 뭐 가능하다면은 여기에 뭐 이제 그 건콜 리체 장비 같은 거 올려가지고 bind 면역도 챙기면서 암드강도 챙기면서 약간 스킬도 비슷한 계열로 챙기는 딱 그런 게 될 것 같긴 하네요. 근데 턴이 워낙 길어가지고 안 올라올 것 같긴 해. <laughs> 아무튼 그렇다고요. 넘어갈게요. 요건 이제 새로 나온 애죠. 자, 조각성은 저렇게 사스부 가능하고 아니면 십십무무 그런 느낌. 리더 어둠을 여섯 개 이상 연결하면은 데미지 칠십 퍼센트 경감, 고정 데미지 일, 에이치피 오십 퍼센트 이하일 때 공격력 이십사 배, 회복력 세 배. 자, 아무튼 리더가 칠십 퍼센트 경감에 추가타 일, 오십 퍼센트 이하일 때만 저렇게 되는 걸로 봐서는 체력을 오십 퍼센트 이하로 깎아줄 뭐 그런 그 이름 누구죠? 아테나, 아테나 논 까만색 그런 애가 있어야 될 것 같네요. 그래도 뭐 체력을 깎아놔도 회복력이 세 배가 되니까 뭐 복구하는 거 자체는 막 엄청 어려워 보이진 않네요. 믹스해서 같이 쓴다면은 그 구, 구로? 도구로 동생? 도구로 동생 맞아. 걔 정도랑 같이 믹스해서 쓰는 게 어떤가 싶긴 하네요. 액티브는 오십 퍼센트 이하일 때 사용 가능. 두 턴 동안 속성 흡수 무효와 데미지 무효를 관통. 좋은 것 같아요. 자신의 공격 여섯 배? 뭐 이것까지는 크게 필요 없을지 몰라도 그냥 두 턴 속흡, 두 턴 데미지 무효 관통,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여섯 턴짜리밖에 안 되잖아. 그냥 아테나 논 하나 넣어가는 걸로 요거를 해결할 수 있다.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그냥 쓰던, 그러니까 그런 애를 원래 쓰는 파티에 넣는 거지, 파티를 뜯어 고쳐서 이것까지 써가지고 활용하겠다는 좀 과하지 않나, 뭐 그런 느낌이 들, 들긴 합니다. 아무튼 뭐 그래도 기본적으로는 좀 괜찮아 보이긴 해요. 스킬 턴이 좀 짧다 보니까 뭔가 tactic용으로도 써봄직할 것 같고요. 활용 방법은 뭐 찾아보면 많을 것 같은데 워낙 메리트가 커가지고 뭐 그냥 뭐 어떻게 잘 활용하면은 될 것 같아요. 넘어갈게요. 뭐 도구로 동생 같은 거 써가지고 그런 거 파티. 도구로 동생이 제 기억으로는 콤증만 있거든요. 추가타가 없어요. 그래서 그 추가타를 메꿔줄 수도 있고 회복력 버프도 없단 말이야. 아니 그러니까 그 리더의 회복력 배수도 없거든요, 도구로 동생이. 그것도 이제 좀 채워줄 수 있고 여러모로 같이 쓴다면은 뭐 괜찮아 보입니다. 넘어갈게요. 어? 근데 리더 조건은 괜찮나? 도구로 동생 리더 조건이 뭐지? 요건데, 아, 얘도 어둠 속성 여섯 개를 이어야 되네요. 그러면은 조건도 똑같네. 같이 쓰라고 만든 느낌이 아닐까요? 음, 뭐 그런 느낌인 것 같네. 뭐 enhance를, 그러니까 믹스해서 쓰면 enhance를 몇 턴 쓸 수는 없겠지만, 뭐 그래도 좋은 스킬 하나 얻어가는 거긴 하니까. 같이 써봄직 할지도? 넘어갑니다. 자, 헤들러의 망토, 어, 바면에 암드강 네 개, 뭐 그냥 블랙버드 정도에 올려놓으면은 좀 딜 많이 뽑아낼 수 있다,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넘어갈게요. 자, 액티브. 잠금 해제, 불물 어둠 회복으로 변화. 세 턴 동안 회복력이 반감, 데미지 흡수와 속성 흡수를 무효화. 액티브는 그 느낌인데? 클폴론의 장비? 클폴론의 장비에 판갈이 추가된 거? 그런 느낌입니다. 써봄직도 한데 그 건콜 리체 장비 같은 거 써도 비슷하게 쓸 수 있거든요? 좀 더 보편적이면서 <laughs> 비슷하게 쓸 수 있어가지고 건콜 리체 장비 써도 될 것 같아요. 이거 뽑으려고 막 노력하진 않아도 될 듯. 그냥 건콜 올 때 <laughs> 기다려서 그냥 그때 교환하고, 아닌가? 그거 교환 안 되나? 아무튼 건콜 리체 쓰는 게 좀 더 좋아 보입니다. 좀 더 무난하게 쓸 수 있으니까. 뭐 이게 있으면은 뭐 써봄직 하겠지만 저라면은 그냥 건콜 리체 쓰는 쪽을 선택할 것 같네요. 자, 넘어갈게요. 흉켈. 자, 초각성은 저렇게고 봅시다. 일단 각성은 뭐 콤보 강화 잔뜩 달고 있네요. 좀 별론 듯? 저 어둠 콤보 강화가 좀 자리 차지하고 있는 느낌이 좀 많이 나네요. 리더, 어둠 속성의 모든 파라미터 이 점 삼 배, 어둠의 이 콤보 이상일 때 데미지 경감, 어둠의 삼 콤보 이상일 때 공격이 열두 배, 고정 데미지 일. 어둠의 삼 콤보나 해야 된다? 별로라는 뜻입니다. 액티브, 한 턴 동안 낙차 콤보 없음, 데미지 격감, 조작 두 배. 이거 아까 그 환생 다이 얘기할 때도 얘기를 했는데 이런 스킬을 요즘 잘 안 써요. 요즘 메타에 안 맞아요. 데미지 격감, 한 턴짜리 데미지 격감 이런 게 메타에 안 맞아. 지속시간 긴 그냥 경감 이런 게 더 많이 쓰이기 때문에 조작 뭐 데미지 한 턴 동안 데미지 격감 의미 없는 것 같아요. 여섯 턴짜리 조작 두 배도 좀 별로고요. 액티브도 구린 것 같아요. 뭐 너무 격감은 큰 의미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조작은 너무 턴이 길다. 넘어갈게요. 자, 각성부터 봅시다. 뭐 짬뽕으로 뭐 잔뜩 달고 있네요. 뭐 암흑내성, 뭐 엘자, 악마킬러, 뭐 종류별로 다 다르네, 각성이. 근데 보통 이런 애들이 구렸어. 근데 사실 이거는 경험으로 보지 않아도 그냥 구려요. <laughs> 대부분 그냥 구릴 수밖에 없어. 좋은 것들끼리 막 하나씩만 있으면은 뭐 그거는 괜찮긴 한데 요런 거 없어야 되죠. 더 좋게 만들려면 뭐 요런 거나 요런 것도 없어도 돼. 막 무무각 하나 더 있고 뭐 이런 게 더 낫죠. 자, 아무튼 리더 봅시다. 팀 내 공격 악마 체력 타입 수에 따라 에이치피와 회복력이 상승. 하나당 십삼 퍼센트네요. 십삼 퍼센트. 십삼 퍼센트. 리더 프렌드로 쓴다고 했을 때 최대 타입의 개수가 열여섯 개네요. 그러면은 십육 곱하기 십삼 퍼센트, 이백팔 퍼센트 올라가네. 이런 구리네요. 구립니다. 어, 내구성은 구려요. 경감이 없기 때문에 구리고. 자, 액티브 봅시다. 액티브는 그냥 세실이랑 비슷한데요. 액티브가 한 턴이 더 길고 그 뭐냐 룰렛 대신 드론 만드는 게 있는 거예요. 딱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파밍에? 네, 파밍에 쓸 거면은 얘보다 좋은 애 많을걸요? 이거 칠성짜리를 고작 이 정도 성능 가지고 쓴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찾아보면 이런 애 더 좋은 거 많을 거예요. 이런 거를 그러니까 쓸만하다는 맞을 수 있는데요. 좋은 애는 아니야. 이거보다 더 싸고 좋게 쓸 수 있는 애들이 많을 거예요. 아무튼 뭐 그런 얘기입니다. 뭐 어딜 파밍하느냐에 따라서도 또 다르고 뭐 그러겠지만 기본적으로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흉켈 불쌍해? 아니 그럼 좀 좋든가. <laughs> 좀 좋든가. 그냥 세실이 있으면은 진짜 쓸 이유가 별로 없어 보이고요. 뭐 딜도 세실이 더 셀 것 같고, 뭐 내성도 세실도 갖고 있고, 뭐 L자는 뭐 세실은 십자 갖고 있으니까 뭐 비슷하고, 액티브도 세실이 좀 더 다재다능하고 턴도 짧고요. 그래서 그냥 세실 있으면 세실 쓰고요. 세실 없으면은 그렇다고 이건 쓰지 마세요. 그게 맞아요. 그냥 이런 거 쓰지 마요. 이런 거는 쓰는 게 아니야. 구리다고, 그러니까 조금 비슷하고 막 그러다고 다 대체가 되는 건 아니긴 하거든요. 물론 세실 대체로 얘를 쓸 수는 있는데 굳이 꼭 쓸 필요는 없어요. 있으면 뭐 쓸 수는 있겠죠. 근데 우리가 다 있는 게 아니잖아요. 어? 나 세실 없으니까 이거 뽑아가지고 이거 써야지? 그 정도 성능은 아니라는 겁니다. 너무 별로예요. 아무튼 그렇다는 얘기고요. 넘어갈게요. 자, 장비 세실리아 갈았고 흉켈 없어도 못 써요. 흉켈 있어도 그냥 좀 애매한 것 같아요. 굳이 써야 되나? 보통 세실리아가 핵심적인 부분이 칠육 리더라서 쓰잖아요. 그리고 또는 룰렛이거나. 근데 얘는 그게 다 없어. 칠육도 아니고 룰렛도 없어. 그게 제일 중요한 건데. 그래서 좀 그래요. 핵심이 다 빠져있어. 자, 아무튼 장비 봅시다. 스부 한 개에 팀, 아니, 체력, 체력 힐러 하나에 암드강 세 개. 액티브 네 턴 동안 데미지 육십 퍼센트 경감, 지울 수 없는 드롭과 각성무효 상태를 모두 회복. 오, 요거는 좀 괜찮네요. 그냥 드, 그러니까 스부의 드강용으로만 봐도 나쁜 장비는 아니고요. 액티브도 활용할 만한 가치가 있어. 네 턴짜리 경감이면은 꽤 괜찮고요. 지울 수 없는 드롭이랑 각성무효 상태 회복하는 용도로 써도 괜찮고. 그러니까 뭐 안 써도 되는데 내가 막 턴 관리하다가 실수로 올라왔어. 실수로 올라온다고 했을 때 뭐 치명적인 스킬은 아니죠. 뭐 구린 스킬은 아니잖아. 아무리 잘못 올라왔어도 한 번쯤은 활용해도 되는 그런 액티브라서 좋은 것 같아요. 각성용으로만 봐도 좋고 액티브 활용해도 좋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좋네. 요거는 장비로 씁시다. 흉켈은 요런 거 쓰지 말고 요걸로 써요. 요거로는 그래도 메리트 있다. 이 정도는 좋네요.